아.
아, 응.
3
아.
미쳤네, 미쳤어, 오늘.
4 2
아, 유니폼.
형이 형 플레이. 미쳤네, 미쳤어.
네. 이건 유니폼만 빼드리고 갈게요.
3부는 무슨 4부도 간당간당하네. 4부는 간당간당해. 3부는 무슨.
맛있다.
다 됐는데 받아야 돼.
아, 플레이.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갈게.
95입니다. M.
95에?
네.
아, 나이스.
95M.
온다.
사이즈 내려볼까?
M
어?
이렇게 묶여있지?
세움이 여기 있네.
아니, 이거는 저거 등판 박으려고 놔둔 거예요.
어, 등판?
등판 하실까요?
어, 해야지.
아, 누가 이거 협착 하나 근데?
어, 등판에 박을래. 빨리 주세요.
하루 하나 더 주시고.
네?
아우, 상당히
하루 하나 더 주시고.
오케이, 나 박을래.
팔 빠질 때까지 빨리.
이렇게 영문으로 쓰시고 한글이름도 혹시 모르니까 하시면 돼요.
약해.
다 나와?
네?
영문 다 써?
네, 영문 다 써야 돼요. full name으로 해야지 대회 같은 데 가서 이거 등판 안 나는 거라서.
17.
그래요?
아, 야,
full name으로?
네.
아유, 추워.
오케이.
4, 3, 2.
일단 한번 입어보세요. 땀 흘리기 전에 입어봐야지. 이게 한번 입어보세요.
맞겠지, 95.
그게 땀 흘리기 전에 입어야지 저기 뭐야 교환도 되고 이름도
17.
네, 여름 입어볼게요.
돼. 네?
아, 야간데?
642.
예? 아! 키가 너무.
그렇지, 약해, 약해.
야, 이거 진짜 못치야.
네.
64. 어?
아, 혹시 어디 갔어?
나이스.
아.
18.
아니야? 와, 싫어.
아, 박자 뺏겼어.
영문으로 박아야지.
춘향 레슨이에요? 춘향 레슨이에요?
나 S.
레슨?
레슨입니다. 어, 강대세. 이름 안 박아, 이름?
한 번만 더 하고 한 번 더 하고.
어, 뭐해? 아우, 야, 이 미친놈아, 이 미친놈아.
아, 기분.
팔려. 저 졌어 이미. 번역 게임.
그래.
한이 많이 하냐? 더 벌어지냐? 아!
좋아, 야!
벽돌 못 맞춰.
좋아, 좋아, 좋아. 어, 약해. 어, 열류. 약해, 약해. 잡아. 잡아, 잡아.
아, 나이스.
그렇지.
때렸어.
어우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저 안 맞아. 아, 기다렸는데, 아.
제대로 찍었네.
4-1.
뭐야, 씨.
죄송해요.
기다렸는데.
파이팅.
아이.
아이.
어, 뭐야?
네, 계속 맞. 3년.
아, 대박.
Thank you.
5-2.
아, 죄송합니다.
어, 잘했어!
아,
잘했어! 5-3. 아, 예상했어야 되는데.
여보세요? 형 운동 중이에요. 학교장 한국전을 운동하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Nice good.
야, 블록 잘한다.
네, 알았어요. 오세요.
아, 여보.
죄송합니다. 오요.
어, 깜짝 놀랐네. 어, 용영. 야, 씨.
공격, 공격.
아우, 못됐어.
하나. 대문자
하이요.
아, 대문자로
시간.
잡아.
와, 나이스.
야, 기가 막히게 잘한다.
잡아, 잡아.
뿌려.
그게 더 편해요.
어, 멀어, 씨.
아우, 네.
오늘 좋은데.
영문이랑 영문이랑 바로 쳐서 영문이랑 써는데 둘 중에 하나.
빨리. 아, 진짜.
아,
평소에 안 타던 서브 타네.
나이스, 나이스.
영문이하고 영문이하고.
어, 뭐야 이거?
아, 정신 못 차려.
아니, 93인가요?
어. 정신 못 차리네. 혹시 일단 영문으로 쓰다가 틀릴까봐 확인해서 거의 뭐 그중에서 영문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위에 잘 보이게 끼워놓으면 돼요.
아, 뭐야.
아우, 야, 씨. 아우, 야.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별스타.
넣어놓을게요.
네, 넣어놓으시면 돼요.
네.
야, 이렇게 걸렸어. 나이스, 하.
서버 올 거야.
아, 찬스.
야, 계속 따 진짜. 아우, 미친놈아, 아우, 미친놈아, 아우, 미친놈아.
아, 제. 30분이다.
어우,
4-1, 4-1. 형이 먼저 했고, 내가 먼저 했을까?
하이, 그.
할것 같은데?
아, 제,
4-1.
아,
미안해.
나이스 볼.
이 하나.
5-1.
30개.
아씨.
2.
뭐야? 왜 이쪽으로 쳐?
아웃.
아,
2.
오! 미친놈.
와.
아, 뭐야.
아, 뭐야. 아, 나이스.
아, 집중.
7.
53.
7,
53이요? 나이스.
너무 싫어.
왜 그렇게 치냐?
7, 3.
진짜.
4. 7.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오랜만에 오시구나. 좋아.
아이, 뭐야, 이씨. 실수, 아우. 무슨
아유, 얼굴 이렇게 힘들어요. 7.
죄송합니다.
아, 잘 봤다. 여기 엄청 빠지. 17.
아, 뭐야, 아우.
그렇지, 내자.
힘들어, 그래,
어!
아, 아까워.
하이!
야, 근데 네트 바로 88. 야,
하이.
8. 8.
아이고. 하이.
왜?
야, 야, 하이.
9.
공을 때려주지.
바보, 바보.
알았어.
아이고.
아.
흥분하지 말고.
3하나. 아, 뭐 하는 거야? 어이구. 아, 좋았네.
어, 좋아.
아,
아, 이거 진짜.
아, 근데 네트 적응하셨네.
아, 이거는 아깝다.
약해, 약해.
아, 인정. 약해.
3, 2, 좋아.
아, 이게 뭐야, 씨. 아. 안 된 거야? 오.
죄송합니다. 와, 네트 맞았어. 야, 이 정도면 네트 맞추면 맞히는 거 아니야?
일부러 맞추는 거.
감사합니다. 아,
아! 못 눌렀어.
4, 4.
야. 8은 뭐야? 아, 씨.
5, 4. 네.
둘이? 에이씨.
아.
아이.
그치. 어, 5. 아, 쇼.
1대.
아, 네. 11.
선생님 네. 요거 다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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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등판 하시려면은 잠깐
네, 하나, 하나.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다시 보낼 거거든요.
혹시 무거운가 봐.
등판 박는 3,000원 더 든대요.
등판은 뭘 쓴 거야? 이거?
네.
86.
올해부터 저기 뭐냐 협회에서 등판
4둘이요?
아, 집중.
있으면 뭐 이거 뒤에 박혀 있으면은 플레이로 박혀 있으면은 저거 이거 뒤에 등 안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뭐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아이.
아!
뭔데 이거? 회전을 하면 나 6등이야.
다시! 나이스!
뭐 명령이나 했어?
어, 뭐야? 아, 진짜. 야, 서울로 먹자. 아, 됐어.
뭐 영문이에요.
아이.
아, 형들은 혹시 몰라서 그거 하는 거고.
이제 헷갈릴까봐. 일단은 저기 사이즈 먼저 읽어보세요.
아!
아!
제시!
내가 라지 시켰나?
네.
나이스!
104에 맞아.
내놨다고 이거 뭐하는 거야?
뭐야?
아지.
아.
아, 왜 그래? 형이 진짜 최선을 다 안 다해주시는데요. 자, 1, 1, 1.
한, 둘,
네, 다 같은 거.
같지도 않아.
오케이.
아, 좋아.
아, 뭐 하세요?
동영상 통과하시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바로 서브 해줄게.
네?
3, 3.
어?
네, 카메라가 너무 나와서.
아, 왜? 3이. 아, 미치겠네. 아우, 진짜.
들어가세요.
5, 4. Yes, sir.
아, 왜?
5, 3.
아, 진짜, 진짜, 아. 알겠어.
5.
나는
7. 간다.
아, 이 약한 거를.
<laughs> 약해서 못 받는 진짜.
비싸.
7, 4.
달려. 기술해.
어? 아우, 미쳤나봐, 진짜. 왜? 아우, 씨.
소리야. 나이스. 나이스.
오!
드디어 나왔어. 7.
물.
7.
아, 죄송해요.
아.
열사.
아, 다리. 아,
형님, 형님, 화이팅!
도저히 못 받게. 졌어.
아이!
내가 좀 쉴게. 쉰다.
오.
오늘 깜빡 보호장 갖고 와서 좀 쉬었다.
어. 어. 이기겠어, 내가.
어?
재훈이 형 이기겠어.
오늘 안 맞아?
걸면은 두들겨 맞고 갈 것 같아.
재웅이 형이 다 때려버리지. 재웅이 형 공 한번 얻어먹기 시작하면 큰일 나.
그 수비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에요. 제가 수비할 수 있는.
나도 모르고. 재웅이 형 이기려면은 코스 겁나 빼야 돼.
아, 진짜.
아니면 진짜 회전을 이빠이 넘겨가지고 진짜.
아이. 뭔데?
걸기 힘든 거 다 걸어버려야 되고. 재웅이 형이 예상치 못한 공에 그래도 좀 당황하시니까 도저히 공격 안 할 것 같은 상황에 딱 공격해야 돼.
아!
너무 평방한
그냥 평범하게 랠리하면 얻어마셔.
거기 커터 너무 많아.
아이, 뭐 하세요? 진짜.
말씨가 커트 양을 아니까는 대용량 공은 무조건 들어. 그래서 처음부터 커트는 많았어. <laughs> 똑같아 그냥 커트는. 항상 찍으니까.
74. 저 여기 와서 잘 찍는데 못 따라가겠어요.
4.
그 양을 못 따라가겠어요.
뭐야? 84. 아, 싫어, 싫어.
뭔가?
아, 왜 진짜?
어.
어우, 진짜. 그렇지. 아니, 돌려라니.
3월에 대회 하면은
97, 나이스, 97.
아, 못 먹나. 아니, 다른 구장에도 잘 친다고 너무 많아가지고 오부에.
1, 아이.
아니, 차라리 5부보다 4부가 쉬운 것 같아.
그래서
진짜 5부는 너무 힘들어. 하영구 씨는 이제 올려야 될 텐데 단체전까지 이제 저기 승점 적용한다 그래가지고
17.
근데 단체전 승점하기 힘들어, 승점 채우기 힘들어 보이던데.
맨날 입상해봤자 그쵸? 그러니까 3, 4위 하면 1점이잖아요. 우승하면 3점인가 뭐 그렇죠. 근데 개인전도 같이 차잖아요.
아이.
근데 개인전이랑 같이 입상 몇 번 하면 한 세네 번 하면은 바로 올라갈 것 같던데.
어우, 진짜 나가냐.
20점 채워야 되잖아.
10점 아니야?
20점이었어.
그러면은 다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되게 웃긴다니까? 단체전이 4번 있는데 20점을 채워야 돼. 1등이 5점이고. 단체전 다 우승하면은 20점 차든가 채우든가 아니면 개인전에서 승점을 채워가지고 올린다는 게 1, 2점 가지고는 못 올려.
3 하나요?
아니 일단 기본 입상자 있으니까 뭐 그렇다 치는데.
그 5분 4강 안에 들면은 뭐야, 승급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근데 아닌 대회도 있잖아요.
아이, 3점.
뭐 저번에 우승이 아 우승이 결승 가야지 하는 대회도 있잖아요.
아이고, 이걸
아, 그 뭐야, 아, 인원 대비해서 하니까?
어.
나가잖아.
근데 좀
올라온 거 보니까는 일단 5부 몇 명 이상 기준 적어놓고 4강, 또 4부부터인가?
3, 3.
다 결승인 것 같던데.
아, 진짜.
그러니까 맨날 입상한 사람은 빨리 올라가.
나 괜찮아. 어우!
그러니까 씨, 승점 20점이야. 20점 채우는 게 씨, 말이 쉽지?
저도 작년에 두 번인가 세 번 한 것 같은데 단체전만.
어우,
작년에 한 3번 했으면은, 근데 우승 2번 하면은 승급 뜬다고.
근데 우승이 아니라 다 3, 4위였어. 단체는.
5대 4요? 나이스.
누구 있지? 일단 허영주 씨, <laughs> 김정우 씨.
아, 이런 스타일 아니야.
둘 무조건 올려야 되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승급 적용대회는 4개 되는데 누적 승점이 20점 이상일 때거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많이 나와. 10점이면 몰라도.
20점은 좀 심한 것 같아. 단체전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체전은 4번 우승하든가 적어도 3번 우승하고 개인전에서 점수 야금야금 먹어서 올라가든가 그런데 좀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말이 돼요?
됐어, 됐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말이 안 돼.
괜찮아요. 시우는 좀 4부가.
너무 너무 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 8, 7.
이게 보통 승급이 이제 막힌다고 생각해야 되는 구간이 3부나 2부쯤 올라가는 구간인데 이 동네는 일단 5부도 솔직히 많이 막혀있고.
어.
이게 2분 다 20개네.
5부는 5부는 승점으로 못 올라가네 결국에는. 단체전 4번 다 이기지 않는 이상은. 4강 안에 들면 승급이니까.
그렇죠.
그럼 5부는 무조건 단체전 다 우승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말이 안 된다. 15점이나 10점으로 좀 줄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일 필요한 부스가 5부인데
그러니까. 이거 의미 없잖아. 승점 20점은. 1위가 5점, 2위가 3점, 3위가 1점인데 20점 언제 채워? <laughs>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몇 년을 두고두고
이거 1년 하면 없어지잖아요, 또.
다음에 가면 없죠.
그러니까.
대회 한 번만 안 나와도 끝나는데.
장난 없잖아.
근데 정 급한 사람은 그렇게 하겠죠. 단체전까지 챙겨가면서 하죠.
아, 미친다. 아,
바로 안 돼요.
아, 네.
어제는 진짜 썰렁했는데.
네, 들었어요. 레슨 받으시는 분만 나왔다고.
진짜 없었어요?
레슨하는 것만 빼고 아무도 안 왔어.
왜 이렇게 안 왔지? 역대 최정감. 목요일날도 많이 올 때 많이 오잖아요.
근데 어제는 진짜 와, 한 명도 안 왔어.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 아우, 야, 장난이.
성국이 형.